오늘은 자연하천과 인공하천의 형태로 복원된 지 어느덧 십구 년이 지난 청계천을 겨울이 얼마 남지 않은 이월의 주말 저녁에 다녀왔습니다. 평소 주말이면 산책하러 나온 사람들과 데이트하는 연인들로 북적이는 곳이었겠지만 장기화된 전염병과 아직도 쌀쌀한 날씨 때문인지 다니는 사람이 거의 없어 더욱 썰렁하게 느껴졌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추운 겨울이 지나면 새봄이 오듯이 봄과 함께 마스크 없이 자유롭게 걸어다니며 야경을 즐길 수 있는 청계천이 오기를 바라봅니다.
그래도 여름이 훨씬 나.
전화 와가지고.